야. 요즘 뭔가 진한 메이크업이 너무 끌려요. 원래 연한 게 좋았는데 뭔가 요즘 세지고 싶다고 해야 되나? 세 보여야 돼요. 저 사실 완전 사람들 좋아하는 성격인데 요즘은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원래 사람을 엄청 좋아하고 잘 믿고 그랬는데 소용이 없는 걸 깨달아 버렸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잘생기시고 착하신 분 계신가요? 없으신가요? 그럼 예쁘시고 성격 좋으신 분 계신가요? 없다면 유감입니다. 나중에 투블럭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는 네, 확실히 고등학교 때부터 뭐지? 남자 옷이 더 예뻐 보이는 경향이 있었어요. 지금도 그래요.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다, 그런 거 치고 또 샬랄라한 것도 좋아하니 아니지! 샬랄라한 걸 남자가 좋아할 수도 있지만 뭐라는 거냐. 근데 사실 요즘 또 뭐지? 예쁘게 나가기가 너무 귀찮아요. 찍고 싶은 영상은 너무 많은데 요즘 머리에 과부하가 와버렸어. 사실 해야 될 게 많긴 한데 가끔 이렇게 뭐 할 거 하고 나서 심심할 때 이렇게 영상을 켭니다. 그러다가 영상을 고르고 골라서 또 편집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다들 뭐지? 추구미가 요즘 뭔가요? 저는 요즘 추구미를 중단시켰어요. 왜냐면 그냥 일어나서 꽂히는 거 입고 꾸밉니다. 너무 추구미가 많아서 과부하가 왔다고 해야 될까요? 네. 그리고 마라탕이 진짜 너무 먹고 싶어요. 나중에 마라탕 먹방을 꼭 찍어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마라탕에 당면만 완전 많이 넣어가지고 찍어보고 싶어요. 근데 이거 안경이 계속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이거 쓰니까 좀 똑똑해 보이지 않나요? 아니 말고요. 사실 이것도 메이크업 영상을 찍다가 이 메이크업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따라 너무 과정이 별로여서 그냥 안 올리려고요. 그래서 그냥 이 영상은 그냥 올리는 것입니다. 지금은 새벽 3시인데 너무 잠이 안 와서 갑자기 메이크업을 하고 이렇게 이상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지금 손톱이 너무 안 예쁘다. <laughs> 귀걸이 하나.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귀걸이 하나 사라진다.
대연하게 나오네. 이만 이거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지? 항상 낮에 힘이 들어도 밤에는 행복, 뭐지? 이렇게 말하면 안 되다. 어쨌든 항상 따뜻한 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걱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항상 제가 저는 우울하거나 이럴 때 요즘 그냥 노래 듣는 것 같아요. 노래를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. 자기를 속이는 건데 사실상 사람들은 다 자기를 속이면서 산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를 속이면서 사는 게 제일 현명한 것 같아요. 오늘따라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. 메이크업이 근데 오늘 너무 잘 됐어. 좀 아쉽다. 항상 행복하세요. 안녕.